North로 쭉 가. 여기서 여기서 spread 할게 얘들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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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잡아. 좀 거리가 되네 이제.
이 파티는 콤프다. 공합임 공합.
다시 걸어갈게.
야, 만달라랑 피케이오로 지금 삼 파전이야 지금 밑에.
아 오케이 오케이. 걸어갈게.
지금 말리스크라가 지금 west에서 east로 push 중.
에스오.
Main road.
오케이, 확인했어. 얘들 다 간.
한번 박았어 지금.
걸어와봐. 걸어와봐.
만달라 east로 쭉 들어오고 있어. 위쪽에서 내려온다 이제. 지금 내 ping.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내 ping 만달라 north로 올라오고 있어.
확인했어. 여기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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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앞에 가지 말고 hold. 오케이. 아 얘네 push하고 있네. 만달라가 push하고 있는 거야?
아 지금 말리스크라가 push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걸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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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앞에 시커한테 삼, 이, 일. 내 쪽에 내 쪽에. 오케이. 디펜스 준비하고 대기 대기. 어, 딱 일 대일임. 이, 정, 이 상황에서 일 대일이야.
말리스크루 혼란 레벨 이십.
오케이 천천히 걸어. 아, 어, 오케이 걸어와봐 걸어와봐.
아이씨비씨, 아이씨비씨 혼란 이 렙. 얘네 mount 탔어?
오케이 애니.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걸어와봐.
엠씨 계속 south east로 walking.
오케이 확인했어. 내 쪽에 삼.
어, 도로티 에터.
오케이 오케이 이, 일. 내 쪽에. 아, 오케이 까비. 대기 대기 대기. 이 파티 준비 대기.
만달라 west 내려온다. 만달라 west 오고 있어 지금 언덕.
오케이 오케이 north west 봐봐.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 오케이 오케이 노스에 좀만 뺄게. 좀만 빼고 여기 choke 지나. 어, 여기서 hold 할게.
야 밑에 over the wall 조심, over the wall 조심.
쟤네 choke holding 중.
아, 오케이 오케이.
Choke holding 쟤네.
말로시스크로 south east 언덕으로 올라온다.
만달라 혼란 칠 레벨.
아니다 웨 어, 오케이. 아, west에 아이씨비씨 있어. West에 아이씨비 있어.
South east에 올라왔어 이미. 얘들아 자리 바꿔 바꿔야지.
얘들아 west로 west로 가 west로 가 west로 가 west로 가 west로 가 north west 가 north west 가.
이미 올라왔어. Ping에 말리시스크로 헤드.
오케이 오케이 north west 가.
얘네 존나 뛰고 있다 지금.
오케이 노스 쭉 가 쭉 가 쭉 가. 오컬트 밟아.
계속 walking 중.
클로바다 너무 앞에 있다. 조금 섞어봐.
계속 walking 중.
이거
계속 west로 walking 중. 계속 west로 walking 중.
어 오케이 확인했어.
언덕 내려왔어.
오달 조심.
오케이 확인했어.
Spread spread.
West로 좀만 가. 오케이 여기서 north north 쪽으로 north west 쪽으로 north west 쪽으로 가봐.
언덕 내려왔어. 이제 맞추실 거야.
이 파티가 west로 갈게.
오케이 오케이 일 파티 south 에스이 볼게. 아 에스더블유 볼게.
여기로 돌았어.
예,
West로
야, 야 뒤로
west로
야
도는
온다,
크게 돌았어.
뒤로
west로 온다,
이제
도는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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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west로 온다.
애들 크게 돈다. West로 도는 애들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west로 보자. 야 전부 다 west로 와봐. 그래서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그냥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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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어, 디펜스 한다. 디펜스 준비 디펜스 디펜스. 야 전부 다 카운터. 오? West 사, 삼, 이, 일. 내 쪽에 내 쪽에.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West 다 박아 west 다 박아. 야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한 번만 holding 할게. 한 번만 holding 할게. 야 한 번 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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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하나 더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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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내 자리 디펜스 내 자리 디펜스 내 자리 디펜스 내 자리 디펜스. 오케이 야 north로 살짝 뺄게. North로 살짝 뺄게. North로 살짝만 뺄게. 오케이 여기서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한국선 온다.
이 파티 기록풀 말해봐.
야 north로 뺄게. 야 north로 뺄게. North로 뺄게. 에스이에 있거든.
이 파티 이 파티는 on이야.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그만 빼고 hold. 오케이 걸어와 얘들아. 에스더블유 걸어와.
이 파티가 west로.
East 조심하고 걸어와. 야 west 야 엠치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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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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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있어. 이 파티 이 파티.
언덕이야 만달라.
오케이,
우리 노스 쪽이 디펜팅이
South east
어, 이거 양각이다.
없어요.
지금 우리 여기 막기만 하면 돼. 양각이야 얘네 지금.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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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얘네 뚫으려고 할 거야. 얘네 뚫으려고 할 거야.
얘네 뚫어. 어 대기 대기 대기.
이 파티 north west로.
대기 대기 hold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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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해. 쟤 또 뚫을 때는 있어. Northwest 있음.
이 파티 레스타 에이드 모드 앞에 가 있지 마.
대기 해봐.
아니, 레스타버 간다.
엎드렸어.
우리 노스 조심, 노스 조심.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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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야, 일 파티만 일 파티만 내 쪽에 east west에 오 사 삼 이 일.
만달라도 올라온다. 만달라도 올라온다 방금.
끌고 갈게, 끌고 갈게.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만달라도 올라왔어.
오케이 오케이. North back 해봐. 야, east. 야, 이 파티 준비해. 이 파티 이 파티 대기 대기 대기. 이 파티 west shallow만 오 사 삼 이 일. West shallow만 shallow만.
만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만달라 만달라 박았다 아이비씨.
나이스.
야, east. 야, 오케이 오케이. 에스이 봐, 에스이 봐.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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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찾아만 back 할게.
만달라 박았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야, 에스이로 와, 에스이로 와봐. 에스이로 와봐. 에스이로 와봐. 에스이로 에스이로 돌아. 에스이로 돌아. 에스이로 돌아.
엠씨도 박았어. 엠씨도 박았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야, 이 파티 east로 walking해.
야, 사우스에 오 사 삼 이. 그거 끝나면 그거 끝나면 그거 끝나면 그거 끝나면 내 쪽에 내 쪽에 내 쪽에 내 쪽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말리스 타고 온다.
야, 바로 에스이로 빼.
이러고 있어.
엠씨 제로.
에스이로 빼. 야, 이 파티 이 파티 에스더블유에 오 사 삼 이.
아니, 잠깐, 잠깐, 대기, 대기, 대기.
오케이 오케이. 이 파 왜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온대, 온대, 이제, 이제 돼, 이제 돼.
오케이 오케이. 야, south 오 사 삼 이 일. South south 위치워크 위치워크 위치워크.
야,
아,
야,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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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좀.
야, 내 쪽에 이러면 나 피 없어, 피 없어. 오케이 오케이. 나 이러면 나 이러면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엠씨 엠씨 shallow 박았어.
야, 위토 die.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ast로 가, east로 가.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엠씨 west로 walking. 다시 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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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까 시주 안 봤어.